그러니까 우영우가 이준호를 좋아하는지 아닌지 그것이 알고 싶다? 뭐래, 강화도 팜므파탈한테. 내가 화면서 다음으로 치명적이거든. 집중해. 자, 이준호 씨를 한번 떠올려봐. 어때? 그러면 같이 있을 때 막 떨려? 막 심장이 막 두근두근대? 뭐야, 이 새끼 얼굴까지 빨개지고. 야, 너 완전 좋아하네. 기집애. 야, 진짜 모르겠으면 이준호 씨를 한번 만져보는 건 어때? 아니, 만져봤을 때 심박수를 한번 재보는 거지. 분당 한 150 정도다? 그러면 그냥 호감. 근데 그때 막 심장이 막 엄청나. 막 미칠 것 같고 막 터질 것 같고 막 쿵쾅쿵쾅 최대 심박수야. 그러면 그건 진짜 사랑이다. 응? 허락 받고 만지면 되지. 기집애.